안녕하세요. 롱티비의 롱앵커입니다. 어제 처음으로 이제 인사 영상 올리고 나서요, 많은 분들이 호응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하게 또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5명의 구독자분들, 그리고 약 30회에 이르는 조금씩 나아지겠죠. 아무튼 오늘은 첫 번째 콘텐츠 영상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경제 이슈를 할까? 아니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스피치 쪽을 할까? 고민을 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리고 제 주위에도 의외로 자기 목소리 가지고 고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스피치, 내 목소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내 목소리는 너무 허스키해요. 아니면 내 목소리는 너무 얇아요. 내 목소리는 좀 듣기 싫어요. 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저 한 20대 중반? 초반까지만 해도 제 컴플렉스가 목소리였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좀 앵앵거리고 막 약간 고음 같고, 특히 내 목소리를 녹음하거나 영상을 찍을 일이 있으면 목소리가 그렇게 듣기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왜 그런가 막 고민만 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훈련을 통해서 목소리가 변한 케이스거든요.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목소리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할까? 많은 분들이 좋은 목소리가 뭐야? 라고 하면 듣기 편한 목소리가 있을 테고, 좀 중저음의 남자 목소리, 여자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는 중저음의 여자 목소리를 많이 좀 신뢰를 하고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 화장실 목소리라고 하는데 뭔가 쩌렁쩌렁, 뭔가 쩌렁쩌렁 울리는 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막 이런 목소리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글쎄요, 기준이야 다 다르겠지만 가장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내 목소리 뭔가 깊이가 없는 것 같고, 목소리가 뭔가 좀 너무 허스키한 것 같고, 목소리가 뭔가 좀 애기 같고, 이런 분들을 위한 꿀팁이 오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 가지 단계가 있겠죠. 어떻게 하나 가지고 갑자기 목소리가 변하고 해결될 수 있겠어요. 하지만 그 한 가지 한 가지를 영상 콘텐츠를 통해서 전해드리고, 그것을 조금만 신경 쓰시고 생각만 하신다면, 그리고 약간의 연습만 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목소리도 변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발성입니다. 그리고 그 발성 중에 중요한 게 호흡이에요. 어렵게 느껴지죠? 그런데 TV에서도 보셨을 거예요. 발성만 잘 돼도 노래 잘 부르지 않겠냐, 발성만 잘 돼도 고음이 잘 올라간다, 이런 얘기 있을 텐데, 우리가 평소에 말하거나 목소리를 낼 때도 이와 비슷한 이치입니다. 발성이 잘 되면 목소리도 더 안정적으로 변하게 되고요. 그리고 뭔가 목소리의 깊이라고 해야 될까요? 울림통이 바뀌게 되는데, 그 발성을 잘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가 바로 호흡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흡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죠.
아시잖아요. 복식호흡하면 좋다. 흉식호흡보다는 복식호흡을 해야 목소리의 울림통이 더 커지면서 더 깊이 있는 음색을 낼 수 있다. 그런데 그 복식호흡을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가수들이나 훈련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의외로 간단합니다. 복식호흡이 뭐예요? 배로 하는 거잖아요. 그냥 배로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너무 사짜 같나요? 근데 우리 몸은 진짜 신기한 게요. 생각을 하고 그걸 하면 정말 몸이 그렇게 되거든요. 내가 숨을 쉬는데 가슴으로 숨을 쉬고 싶어. 그러면 하면서 이제 가슴이 올라오게 되는 거고, 머릿속으로는 아, 가슴으로 숨을 쉬어야지, 가슴에다가 공기를 불어넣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내가 복식호흡을 해야겠다. 이 배가 팽창하게 되고 배가 부풀어지고 이 공기를 여기다 넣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정말 거기로 공기가 들어가면서 복식호흡이 된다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코로 들이마시든 입으로 들이마시든 우선은 상관없어요. 코로 들이마시면 좋긴 한데 그거는 나중에 할 일이고, 자, 들이마시면서 배가 팽창되는 걸 느껴보세요. 배에다가 손을 얹어놓고 이렇게 따라를 해보는 거죠. 사실 처음에 이것도 한 5분 동안 해봐도 쉽지가 않아요. 5분 정도 하면 아마 머리가 핑핑 돌기 시작할걸요? 아마 처음 해보신 분들은 한 2, 3분만 해도 약간 어지럼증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게 그런데 그럴 만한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 복식호흡을 함으로써 목소리가 조금 더 깊이 있게 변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케겔 운동 아시죠? 엉덩이 조였다 풀었다 하는 거. 근데 그건 티가 안 나서 어디서든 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복식호흡도 비슷합니다. 복식호흡 언제 어디서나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해보세요. 공기를 배 쪽으로 집중시키는 훈련을 해보는 거죠. 처음에는 생각을 해야만 되겠지만 나중에는 이게 훈련이 된다면 자연스럽게 내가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말을 하면서 숨을 쉴 때도 배가 나왔다 줄어들었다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복식호흡을 해야 기본적으로 숨도 오래 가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목소리도 좀 더 깊이가 있습니다. 복식호흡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사실 이거 하나 배운다고 목소리가 완전히 바뀌는 것도 아니고요. 내일 직장이나 또 학교 가서 아니면 친구들한테 가가지고 야, 봐, 내가 지금 복식호흡하고 있잖아. 목소리가 달라진 거 느껴져? 라고 한다면 헛소리 하지 말라고 하겠죠. 그런데 호흡이 일단 갖춰지면 그 다음부터는 어느 정도 스킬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빠르게 변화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영상은 참 별거 없어 보이는데도 복식호흡 이 부분을 꼭 기초로 하고 훈련을 해서 다음 영상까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식호흡에 대해서 내가 앉아있을 때 뭔가 이거 감을 잘 못 잡겠다. 내가 배가 튀어나오는 건지 가슴이 튀어나오는 건지 내가 잘 모르겠다라고 싶으신 분들에게 꿀팁을 하나 더 말씀드리면, 몸을 90도로 앞으로 접는 거예요. 인사할 때처럼. 90도 인사한 상황에서 그때 호흡을 하는 거죠. 그러면 더 잘 느껴지실 거예요. 만약 이게 너무 힘들다, 나는 90도를 이렇게 했더니 허리도 아프고 얼굴에 너무 피가 쏠린다 할 때는 더 편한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집에 가셔서 침대 위에 누우세요. 그리고 호흡을 해보세요. 침대에 누웠을 때 내가 호흡을 하는데 배가 동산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롱앵커, 저는 평소에도 항상 올라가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배가 만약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가슴은 어느 정도 고정이 된 채 그렇게 숨을 쉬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최소한 복식호흡의 첫 단계는 클리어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연습을 계속하세요. 이게 조금 더 익숙해지다 보면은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변하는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자 주춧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그래서 호흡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바뀌기 위한 첫 번째 단계 복식호흡은 꼭 지켜주시고요. 그리고 스킬적인 부분들은 다음 편에서부터 바로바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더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조그만 시간을 할애하셔서 클릭 딱 두 번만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스킬적인 부분들, 이것만 배우면 최소한 다음날에 갔을 때 아, 약간 뭔가 미세한 변화가 있는데 얘 목소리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라는 부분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